내 동생은 자폐 1급인데 1급이면 의사소통도 안 되고 사실상 사람으로 볼 수도 없는 수준임. 우리 집은 나름 좀 사는 집안이라 동생을 돌볼 여력이 됐지만 보통 1급 자폐 자녀 태어나면 50% 이상 확률로 집안 풍비박산남. 시도 때도 없이 소리를 지르기 때문에 개인주택에 살아야 하고 부모님 중 한 분이 일을 안 해도 케어 가능해야 됨. 차량은 필수. 10년 전 기준으로 한 달에 치료비만 200에서 250만 원. 따로 키우는데 들어가는 돈은 별도임. 일주일에 3에서 4회 심리치료, 놀이치료, 훈련치료를 받아도 전혀 나아지지 않는 게 1급 자폐야. 중학생인 동생이 성적 충동을 보이기 시작하면서 치료사분들에게조차 성적 충동을 보였고 병원에서 더 이상 치료를 거부하더라. 엄마는 계속 희망을 가지길 원했지만 나와 아빠는 말을 맞추고 동생을 버렸음. 나 20살이 될 때까지 평생 입 다물고 엄마 도와줬고 나도 이제 내 인생 찾으러 갈 거라고. 난 형제로서 할 만큼 했고 얘는 사람이 못 된다, 짐승이다 하면서 막말을 했어. 결국 엄마도 포기하고 시설에 입원시킴. 중증 자폐 입원시키면 어떤 시설로 가는 줄 암? 아무런 책임도 안 묻는다는 거에 동의해야 돼. 통제가 불가능하니까 1인실에 그냥 묶어두고 강제로 먹을 거 주입시킴. 외부에는 전문 인력이 잘 케어한다고 하지만 대한민국 모든 자폐 부모는 거짓말이라는 걸 알고 있음. 그냥 엄청 패고 강제로 먹이고 치료도 안 함. 그냥 그러다 죽게 냅두는 거임. 일반 자폐가 아니고 중증 자폐에겐 선택사항이 전혀 없음. 당연히 신체적으로 건강할 리가 없고 코로나 때 내 동생은 코로나 걸려 죽었는데 개인적으로는 잘 죽어줬다고 생각함. 이게 현실이야.